씨씨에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월 십육일 금요일 오후입니다. 자, 정말 이게 참 맞나 싶을 정도로 계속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어제는 이제 거래 정지였기 때문에 쉬어갔던 목요일이었고, 오늘 다시 한번 거래 재개가 되자마자 강한 수급과 함께 결국에는 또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게 맞나 싶을 정도예요. 사실상 바이오로 따지면 무슨 진짜 임상에 성공한 정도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참 이제는 걱정하지 않을래야 걱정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러한 상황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사실상 정말 이 어떤 뭐 투기의 영역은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 외국인의 보유 지분은 일 점 팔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그쵸? 그리고 보시면은 개인들이 누적 순매수량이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상 진짜 뭐 외인 기관은 뭐 거의 뭐 물량이 개인들보다는 많이 부족한 부분이기 때문에 개인의 진짜 이 투기 영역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또 해보고 있습니다. 그러다 고점에서 그냥 또 갑자기 그냥 물량 쏟아져 나와버리면 정말 이제 단기간 안에 또 크게 손실을 볼 수 있는 그런 또 위험성도 존재하기 때문에 이 초전도체 개발 완료가 지금 된 것이 아니잖아요. 초전도 현상을 지금 현재 증명을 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위험은 당연히 존재한다라는 것을 늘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거래 재개가 또 다시 한번 되면서 오히려 이제 씨씨에스는 강하게 수급이 쏠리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지금 보시면은 다 이제 양봉으로 지금 전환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오전에 대부분의 이 신성 델타테크도 오전에 하락으로 좀 출발을 했었고, 이제 파워로직스 역시도 하락으로 출발했다가 다시 양봉으로 전환했고, 서남 덕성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모비스 올라오게 되면은 모비스마저도 이제 양봉 전환이 얼마 안 남은 모습이죠. 확실하게 좀 이렇게 털어버리고 다시 한번 또 끌어올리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진짜 이제 이거는 완전히 투기의 영역이다. 백 퍼센트, 이건 백 퍼센트가 아니라 천 퍼센트 그냥 기대감에 오르는 거기 때문에 이 개발이 완료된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쵸? 주의를 반드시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제도 좀 다른 이 서남 덕성 종목들을 찍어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 씨씨에스는 지난번에 이제 이 급락이 나오면서 딱 천 원을 찍었어요. 이 부적격 판정을 받으면서 딱 천 원을 찍고 정말 무서운 기세로 벌써 여섯 배가 올라왔네요. 저점에서. 이제 위험, 투자 위험 종목으로 지정이 되지 않을까라고 지금 또 보고 있습니다.
참, 야, 이게 맞을, 맞나 싶을 정도로 참 황당하게 올라가다 보니까 뭐 더 드릴 말씀이 사실 없네요. 다음 달 삼월 사일 또 이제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으니까 이 발표 한번 또 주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제 뭐 맞다면, 진짜 증명이 된다면 이 상승폭을 유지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또 나와주게 될 거고요. 만약에 또 그냥 지지부진한 참 이 외신들도 인정하지 못하는 그런 결과가 또 나오게 된다면 폭락은 피할 수 없을 겁니다. 꼭 감안하시기 바랄게요. 자, 일단은 어떤 종목이든지 간에 지금 이 씨씨에스 같은 경우에도 자, 요렇게 포착이 됐습니다. 저점 천 원 찍고 다음날 이제 상한가를 가게 되면서 이렇게 매수 타점이 포착이 됐고요. 자, 다른 종목들도 한번 보여드리면 파워로직스 역시도 이렇게 매수 타점이 포착이 됐죠. 그 이후에 계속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고, 서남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매수 타점이 포착이 됐습니다. 지금 뭐 모든 종목들 제가 이제 사용하고 있는 기법 딱 적용을 하면은 이렇게 매수 타점이 다 나오거든요. 이 매수 타점을 여러분들이 좀 그래도 공유를 받으시면 안정적으로 살 자리에서 사고 팔 자리에서 파는 그런 매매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제 같은 경우에도 모비스 종목을 또 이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매일 단기 수익 종목을 공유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월 십육일 오늘도 역시 오전에 광무 그리고 텔레칩스 두 종목을 장 시작하기 전에 공유를 해드렸죠. 검색식에 강하게 또 포착이 됐고요. 이 소통방에서 또 실시간으로 확인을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도 이렇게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장 시작 전에 공유 받으시면은 충분히 미리 준비하실 수가 있겠죠. 바쁘신 분들도 딱 오 분만 투자하면 충분히 수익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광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도 이렇게 찍어 드렸습니다. 자, 이 엔켐이라고 하는 기업이 전해액의 대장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엔켐이라고 하는 기업 쪽으로 이 전해액의 주 원료가 되는 리튬염을 공급을 할 것이다. 공급이 굉장히 늘어날 것이다. 이런 전망이 있기 때문에 계속 찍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영상으로도 찍어 드렸고 오늘도 역시 타점을 잡아 드렸고요. 텔레칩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현대차에서 차량용 반도체 국산화에 총력을 다하겠다, 이러한 소식이 나오게 되면서 이 차량용 반도체 팹리스 전문 기업인 텔레칩스가 강하게 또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일단 광무부터 좀 보게 되면은요. 자, 분봉으로 바꿔볼게요. 자, 보시면은 오늘 시초가 살짝 눌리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죠? 그러고 나서 강하게 이렇게 상승을 하게 되면서 단기적으로 십 퍼센트 수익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매수를 하셨다면 십 퍼센트 수익이 나왔겠죠. 그러니까 딱 오 분에서 십 분만 투자하시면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텔레칩스 한번 볼게요. 텔레칩스가 또 상대적으로 굉장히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이러한 모습입니다. 자, 오늘 시초가 구 퍼센트 상승으로 시작을 했지만 강하게 또 상승이 나와주면서 지금 최고가 얼마까지 올랐냐면 이십삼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역시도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가능했다라는 겁니다. 잡으신 분들, 구독자분들 축하드리고요. 자, 하루에 오 분에서 십 분만 투자하시면 이렇게 당일 단기 수익 챙겨가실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공유 받으시고 꾸준하게 수익 만들어 가세요. 자, 이 소통방에 들어오시는 방법은 상단에 번호 확인하셔서 숫자 일 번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초대 다 해드릴 거고요. 말씀드린 대로 실시간 소통방을 확인을 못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문자까지 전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적극적으로 참여하셔서 꼭 꾸준하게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숫자 일 번 문자 메시지 남겨주세요. 자, 상한가 조건 검색식도 무료로 다 드리고 있으니까 이 검색식 사용 가능하신 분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월 구독자 이벤트 진행 중인데, 자, 일주일에 세 분씩 추첨해서 당첨되신 분들 금 한 돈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올해 청룡의 해에 맞춰서 용으로 준비했습니다. 한, 한 돈 받아가시면 돼요. 참여 문자 남겨주셔서 금 한 돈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주말에 추첨해서 당첨되신 분들 문자 공지 드릴 예정이에요. 자, 두 번째로는 매일 열 분 추첨해서 지금 금융투자 상품권 십만 원씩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추첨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 되겠고요. 당첨되신 분들 십만 원 보내드리니까 이거 꼭 받아가셔서 예수금으로 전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종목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일같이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 나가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소액이라도 매일같이 수익을 꾸준하게 쌓는다면 삼 개월, 육 개월 뒤에는 목돈이 만들어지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으로 단기 수익 만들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설날 명절 현금 이벤트 진행 중에 있는데요. 주말까지 이제 신청하시는 분들 명단 모아서 추첨할 예정입니다. 오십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이월 십구일 당첨되신 분들은 공지해드리고 현금 오십만 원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역시나 받아가시는 분들은 예수금으로 사용하세요. 단기적으로 꾸준하게 수익 쌓아 나가시면은 훨씬 더 빠른 속도로 목돈을 만들어 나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오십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참여라고, 아, 추첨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 참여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이벤트 참여되시니까요. 꼭 한 번씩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내용은 그냥 딱 요거 하나예요. 엘케이 구십구에 이제 황물질을 또 추가한 피씨, 피, 오에스, 오에스. 자, 이게 이제 다음 달 물리학회에서 이제 또 김현탁 교수 그리고 이석배 또 연구소장이 발표를 또 이제 앞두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사실 기대감으로 올라가야 가는 거다라고 보는 게 맞는 거지 다른 이유가 사실 없잖아요, 지금. 그쵸? 초전도체가 무슨 개발이 완료가 된 것도 아니고 이제 개발 단계고 사실상 이제 이 어떤 초전도 현상을 증명을 해야 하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단순히 그냥 이거는 천 퍼센트 그냥 테마성으로 오르는 거다. 그리고 뭐 사실 씨씨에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또 뭐 자금 조달, 뭐 유상증자, 뭐 이런 부분들도 지금 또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더욱더 강하게 올라가는 모습이지만 다른 이런 종목들 지금 뭐 정말 미친 듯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 네, 천 퍼센트 기대감에 오르는 것이다 라는 거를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다른 유튜브 방송 보면은 뭐 이상한 뭐 논문 가지고 와가지고 뭐 막 이야기하고 하고 있는데 어찌됐건 결론은 개발 완료가 아니잖아요. 그죠? 이 현상을 증명을 해야 되는 단계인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주의하셔야 되는 테마다라는 겁니다. 지금 뭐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지금 전 세계적으로 다 지금 뭐 눈앞에 이미 다 만들어져 있고 볼 수 있는 이 유형의 자산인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앞으로 뭐 전기차의 성장은 의심할 필요가 없는 거고 이차전지의 성장도 의심할 필요가 없는 건데 이 초전도체라고 하는 것은 아직까지도 꿈의 물질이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상온. 그러니까 평상시에 이제 이 온도, 온도가 그냥 영 도씨 이상일 때 잘 구현이 돼야 이제 앞으로 우리의 인류의 삶이 바뀔 정도이기 때문에 이 개발 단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의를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거 외에는 별다르게 뭐 이야기할 게 없어요. 초전도체 관련해서는. 일단은 삼월 사일 발표 한번 또 주목을 해야 한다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전날 이제 테슬라가 또 강하게 상승을 하면서 미국 증시 역시 또 강하게 상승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일단은 어제 또 이 소매 판매 지수가 발표가 됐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또 이 씨피아이 지수 발표 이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지금 금리 인하라고 하는 큰 이벤트, 결국에 중요한 것은 이제 미국의 경제 상황이 어떻게 돼가고 있냐에 따라서 이 금리 인하 전망이 바뀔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소비자 물가지수는 예상치보다 상회를 했고 그 반대로 소매 판매 지수는 하회를 했어요. 그래서 이 조기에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기대가 다시 한번 살아날 수 있게 될 것인지 이제 또 지켜봐야 하는 그런 시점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삼월 한번 또 볼게요.
자, 삼월 보시게 되면은 지금 현재 오른쪽이 동결입니다. 여러분들 오른쪽이 동결, 동결로 전망이 지금 높게 되고 있는 상황이고, 자, 오월 역시도 지금 동결 쪽, 아, 동결 쪽으로 전망이 높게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어느 정도 보고 계시겠지만 이제 오월이 아니라 유월까지도 지금 현재 넘어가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됐죠. 자, 유월 정도 돼줘야 이제 금리가 인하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기대감이 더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이 상반기 일월부터 유월까지는 상반기죠. 그래서 이 상반기 안에는 예수금을 최대한 또 많이 만들어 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단타, 단기, 뭐 중장기 뭐 가리지 마시고 예수금을 최대한 만들어 놓으시면 금리 인하 시기와 이 하반기부터 큰 수익을 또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릴 거니까 예수금 많이 만들어 놓으세요. 자, 그래서 이 단기적인 수익 꾸준하게 챙겨 가시기 바라겠고요. 요 상반기 대시세 종목만 잘 잡아 놓으셔도 여러분들 큰 수익과 함께 예수금 불려나가는 거 문제 없으실 겁니다. 자, 이 대시세 종목 꼭 참여하시기 바랄게요. 기본적으로 이제 목표 기대하는 수익률은 최소 열 배에서 이십 배 가까이 올라가는 종목을 이제 대시세 종목이라고 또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최근에 제가 작년부터 열심히 또 찍어드렸던 이 제주반도체 역시도 사실상 대시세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바닥에서 이제 열 배 이상 올라갔거든요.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영상을 한두 번 찍어드린 게 아니었습니다. 제주반도체도 제가 영상을 또 열심히 이렇게 또 찍어드렸었어요. 십일월부터. 자, 언제부터였냐면 이제 요때부터 좀 찍어드렸거든요. 아, 십이월이죠. 아, 저 십일월 요때부터 이제 좀 찍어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요 부근대에서부터 찍어드리기 시작하면서 이때부터도 다섯 배 이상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이제 대시세라고 부르는데, 자, 일단 작년에 진행했던 종목 뷰노였습니다. 열두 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수익 실현이 완료가 됐죠. 그래서 역시나 이천이십사 년 올해 상반기도 이십 배 폭등할 수 있는 종목 땡땡땡땡 가지고 왔습니다. 반도체 업황 이번 올해 개선이 될 것이다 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 에이아이 반도체 필수 핵심 기술을 이제 보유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빅테크와 빅파마의 이러한 만남들이 이제 앞으로 계속 생겨날 거다라는 겁니다. 엔비디아가 올해 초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에 이제 참파, 참가를 해서 이제 에이아이 슈퍼컴퓨터를 통해서 신약을 개발하겠다, 이러한 언급까지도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빅테크와 빅파마들의 만남이 앞으로 자주 일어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현재 실사 계획 논의 중에 있고요. 현재 시가총액 천억 내외로 형성이 되어 있고 유통물량 역시도 사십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기대하셔도 좋은 종목이다라는 겁니다. 작년에 진행했던 뷰노 한번 살펴봐 드리게 되면은 자, 일단은 작년 일월 삼일에 이렇게 육천 원에 매수를 잡아드리기 시작을 했고 매집이 이제 시작이 됐었습니다. 자, 그래서 요때 한번 보게 되면은, 자, 바로 이제 요때예요. 일월 삼, 일월 삼일, 아, 자, 죄송합니다. 이건 제주반도체고 뷰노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뷰노 같은 경우에 일월 삼일에 이제 저가부터 육천 원 보이시죠? 요때부터 이제 매수가 시작이 됐고요. 장기간 쭉 이렇게 상승을 해주면서 열두 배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완료가 됐고, 자, 일찍 참여하시는 분들은 꾸준하게 상승을 하니까 든든하고 맘 편안하게 들고 가실 수가 있겠죠. 물론 상승과 조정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만 꾸준하게 수익권에서 잘 지켜가면서 큰 수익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미리 잡으신 분들은 최소 아무리 못해도 진짜 다섯 배 이상, 열 배 이상 수익이 완료가 됐고요. 늦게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월 이십칠일 요렇게 또 매수를 한번 또 잡아드렸기 때문에, 자, 요때 보시게 되면은, 자, 시월이니까 요때죠. 요때 이제 잡아드리게 됐고요. 두 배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찍 참여하시는 분들과 늦게 참여하시는 분들의 수익 차이는 사실상 굉장히 많이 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왕에 참여하시는 거라면 미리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에이아이 반도체 필수 핵심 기술을 보유했고요. 앞으로 빅테크와 빅파마의 만남이 될 것이다. 이렇게 또 전망을 하고 있는 기대가 큰 종목이니까요. 여러분들 꼭 목표하는 수익 열 배 이상, 이십 배 이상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동안의 손실도 만회를 하셔야 되고, 이 상반기에 여러분들이 이제 수익을 또 많이 쌓아놔야 하반기부터 금리 인하와 함께 또 지금 주식시장에 어떤 뭐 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개정이 계속 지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앞으로 기대가 굉장히 어, 크게 되는 하반기 주식시장이니까 지금 열심히 예수금 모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대시세 종목 참여 방법은 요 상단의 번호로 세 글자 대시세 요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